그런 거 보고. 오, 150도 시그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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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로.
헤이 시그마.
오케이, GG.
좋다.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nice. Violet is our team. Oh shit. It's just winaba.
뭐야?
5, 4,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oughs> 장난 장난, 조크 조크.
1.
<laughs>
공격이 시작됩니다.
위도 나올 듯.
아, 이거 힐 밴만 뭐 잘 넣어주면.
한조. 야, 겐지.
겐지, 뭐 겐지인데 뭐야?
개난인데?
펄펄펄펄.
풀링 오리사 방패 위로 해줘요.
오, 나 방금 바로 끌었어.
겐지 들어왔다.
오케이. <clears throat> 콜링 2초? 아, 방금 2초. 지금 폴?
오리사 머리. 이거 오리사님 약간 벽 깨야 돼 지금.
시부터 빠지고.
우리 두 명 잡으러 갔어 저거.
아, 지금 좀 깰게.
나한테 음파.
플레이 한번 해줄게.
예, 풀링 해줘요. 시가 머리.
아, 시간 깊이? 나이스. 오, 잘해. 뭐야. 지금 폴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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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링.
한조 나왔다. 도망가. 도망가. 한조 나왔어.
아, 아, 파티 개피, 파티 개피.
아, 위도 나왔어요. 도망가요.
잡고 싶은데, 근데? 파티컷, 나이스.
어?
빼자, 이제. 어, 왼쪽 야타? 네.
위도 위치 확인. 한 번만 더 얼굴을 보여주세요.
오, 위도 위치.
한조 컷.
뭐야. 아, 유도폴, 유도폴. 유도폴. 어, 뭐야, 저기 안 걸려?
나이스. 이거 위도공으로 한 턴 막을게요. 네, 제가 빨리 돌아서.
오케이.
풀링 한번 해주실? 위로?
폴.
오른쪽 발. 지금 칠게요.
아, 방벽 깨져, 이제.
이거 15도 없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 시간 방금 깨졌고.
이거 컷.
<clears throat> 나 너무 많잖아.
풀링 가능?
간다. 알았어. 야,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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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한조 필.
한 대 이렇게.
야, 불사 뺐다, 불사 뺐다. 얘네 바티궁 와요. 바티궁 무조건 와요. 커브길 생각하셈. 커브길 생각하셈.
오케이.
커브길 생각하셈. 야, 둔피 나왔다. 위도 빠지고.
플레이 플레이 한조 플레이 한조.
오케이.
자, 지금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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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아, 시간 방금 깨졌어요. 시간 폴 빠지고. 뭐야.
리를 빼.
뭐야, 눈빛.
둔피.
아, 미안하다.
원 동원 동원.
둔피스 비하인드, 둔피스 비하인드. 랩탑, 랩탑, 둔피스 데드, 둔피스 데드.
아, 걱정, 걱정, 걱정.
오리사, 오리사 노십, 오리사 노십.
야, 야, 스킵 봤다? 폴, 폴. 우리 힐 없지?
예. 아.
아이고. 우리도 바티 해야 될 것 같긴 해.
아나님 혹시 바티스트 되나요? 우리 야타 초월 쓰고 그냥 야타 고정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거점을
<clears throat> 안 되면 말고.
새로운 수비.
<laughs> 2층 올 때 플레이 한번 할게.
겐지 나옴. 야, 오른쪽 한조님 먹어줄 수 있나? 한조 can save right side?
오퍼.
봤대.
야스.
아야 머리 아파. 바이올렛님 저랑 오른쪽 닦으실? Let's go. Let's go let's go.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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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시그마가, 아, 오케이.
클 클 클. 위도우공으로 먼저 감.
폴? 아, 튕겨 빠지고. 여기, 들어올 때 말해줘, 얘네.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오, 없다. 나이스.
바티원 바티원.
해줄게. 저거 뭐냐, 개핀데.
어 sorry.
야, 밀어볼래, 그냥? 여기 정면?
겐지 left right side.
여기 다 와봐. 2층 와봐. 이거 2층 밀자, 얘네. 튕겨하기 전에.
계단이라 그냥 내가 여기 먹으면 되겠다.
에, 아, 가지마.
그냥 안 가고 버티는 게 맞을 듯? 괜히 빨리긴 좀 그래.
콜? 아, 안 돼.
오면 정면 오면 말해줘요. 겐지 left 3.
아, 정면 내가 봐줄게. 아, 시간을 봐줘.
겐지 튕기는 게 없어요.
아, 내가 봐야 되나? 아, 야, 오른쪽 2층 뭐 있다.
그거 안 나오고 그냥 그 자리만 지키죠.
야, 오른쪽 2층 뭐 가요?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뭐 갔어?
하긴 겐지한테 내 스킬 없는데 이러면? 스킬. 어?
야, 방벽 깨줘봐. 플레이 해줄게. 빼야 돼?
시그마 반피?
아, 나,
시그마 필? 어? 나 머리 터졌다.
케어해줘요?
천천히 하죠, 천천히. 우리 초월이랑 한조궁 있는데?
오. 일로와, 일로와. 야, 걔네 튕겨내 봤어, 님들. 3층에. 어, 아나님. 오.
시그마 한대. 얘네 겐지궁 와요, 이거. 데이브 블랙.
오케이. 튕겨내 빠지고. 나는 우리 아나가 지어줄 거라 믿어. 아, 추워도 있구나.
자원.
폴, 폴, 폴. 오, 센스.
이걸 시그마가 봐버렸네. 근데 못 잡다.
어, 뭐야, 상대 너무 그러고 뭐야.
뭐야? 미친! 초월!
<laughs>
초월 안 쓰고 잡냐, 이거? <laughs>
어우, 바이올리. 너무 좋아.
야, 재웠다, 저거. 방백 깨줄래요? 브릭실, 브릭실?
가자.
오리사, 오리사 노십. 시그마 노십.
아, 쏘리. 아, 우선 포트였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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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위도 메인.
야, 불사 빠진 거 같아, 상대.
브레 짜증 브레 짜증.
시그마 메인, 시그마 메인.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폴링. 회사에서 한점, 한점, 한점. 어쩌게 안 죽어?
아니, 아무튼 안 나는데 뭐가 멈춰 그냥.
어?
폴?
위도우 right side.
아, 빼야겠다. 오, 나이스.
젠데 젠데.
나이스, 나이스.
어, nice. 뛰어오는 거 봐줄게.
살았네? 나 해도 되나?
한조 one. 한조 대.
아, 왜 안 죽었어?
밥 대.
나 죽겠다.
Nice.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야, 나 집 갔다 올게.
잡아주세요. 아, nice.
아, 나 안 해? 나 안 와. 뽕별.
위도우 위치 아는 사람. 위도우 hook, 위도우 hook, 위도우 hook.
맞았어요. 발차기야.
위도우 대.
뭐야. 뭐였지? 야, 정면 폴?
남은 시간
바티 폴?
어박 한번 갔다 올게요. 야, 큰일 났다.
야, 우리 야타 돈다? 우리 야타 큰 그림 중 지금.
점프를 잘못 뛰었네. 아, 진짜 존나 멍청해 보인다 이렇게 하니까. 어!
얘 정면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 얘 정면이다. 떨궜어, 떨궜어. 시간 떨궜어.
발렌가 볼게요.
아, 나 떨어질게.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아, 야, 우리 막는 중, 우리 막는 중.
오리사 대 오리사 대.
해, 그지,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one, 시그마 대 시그마 대. 탱커 다 없음.
오지 마.
일단 발렌가
폴. 나 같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같이 잡아야 돼.
한 대.
아, 잡아야 되는데.
점수
깔끔한데? 너무 깔끔한데?
변경 3, 2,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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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상대 한조 인파 쓴 것 같아.
뭐 하나야?
오, 뭐야. 뭐야. 아, 나 데리고 가.
매한인데 얘들은? 야, 한조 한 대.
야, 좀만 버텨보자. 야, 야, 우리 루시.
한조 거점 쪽 필이야 그거. 루시우님 보여줘. 한 대 더 때렸어. 보여줘. 잡았어. 어?
야, 나는 어떡해? 야, 나 시그마랑 같이.
나 넘어오긴 했는데. 시그마 반피.
오, 저돌죠.
메이 one, 메이 one. 메인 오시, 메인 오시. 아, 이게 머리를 맞아? 메이 족발 봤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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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1이야, 2대1이야. 폴링. 야, 우리 해피다 없다.
Nice. 얘네 메이 없어요.
아, 야, 필이야, 그거. 필이야, 우리.
밀어봐요.
아, 우리.
이제
이거 왼쪽 2층 한조, 한조 폴.
아, 저거 근데 내가 무조건 머리 때리는 거였는데 저거 한조 잡는 건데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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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안 됐어.
반가워.
상대 시그마가 약간 고수네.
가짜.
저거 딜각을 막는다? 와, 이거는
거점은 내가 밟는다고.
아니,
약간 리거급을 넘어서는데? 약간 국대급인데?
근데 나 외로운데 좀 고정 좀 밟아주면 안 돼? 아, 너무,
아, 원래 그 코끼리 숙명이
나 안 그래도
Save.
팔 수 있다. 이거, 폴링 펄스? 콤보?
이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시그마 right top? 한조 한조 left side.
대답을 안 해줘.
1위
여기 오른쪽 있죠.
오리사. 아, 아나님 뒤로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clears throat>
조심해서 다녀.
레프트, 폴링, 펄스.
어, 한조 behind.
야,
Be careful 한조.
여기서 딱히 안 되지.
아, nice, nice. Point, point. Point, point.
네, go point, go point.
Nice.
트레, 트레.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오리사, 오리사 one. 오리사 one.
봉고, 봉고. 오, 살고 싶은 게 많아.
Hey, 시그마.
시그마로. 시그마로. 시그마로, 시그마로. 오케이, GG. 아야, 거점 빨리 가봐. 빨리 끝내, 뭐해.
아, nice. 치명타를 올랐겠다. <laughs> 치명타를 올랐겠다.
오.
<laughs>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 달려갈게.
좋아. 좋아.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같이 짜짜라짜라짜라짜짜.
짜라짜라짜짜짜.